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중한 친구가 원래 신장이 안 좋았었는데 기능이 더 나빠져서 요즘 너무 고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. 뭔가 음식을 좀 해주고 싶은데 어떤 식재료가 좋은지 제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저기 찾아봤더니 자색 당근이라는 게 있었어요. 일반 당근보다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스무 배나 더 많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많이 된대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당근하고 궁합이 좋은 게 또 우엉이잖아요. 그래서 당근하고 우엉을 이용해서 한 끼 식사를 마련해 보려고 해요. 제가 이번에 안 건데요. 신장 기능이 아예 나빠지신 분들은 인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잡곡을 드시면 안 되고 일반 백미를 드시는 게 훨씬 좋다고 하네요. 근데 또 저 같은 경우는 당 조절을 좀 해야 되는 입장이거든요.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는 잡곡밥이 더 좋고요. 오늘은 제 친구를 위한 밥이니까요. 이 백미에다가 이 우엉을 넣어서 일단 밥을 지어 볼 거예요. 그런 다음 자색 당근을 얹어서 유부초밥을 해볼 거예요. 우선 백미는 씻어놨고요. 이 우엉은 이렇게 큐브식으로 잘게 썰어줄 거예요. 찬물에다가 살짝 우려서 이 우엉이 약간 떫은 맛이 있잖아요. 그래서 조림할 때는 이렇게 사실 안 하셔도 돼요. 색깔이 변해도 괜찮고. 그런데 이 밥을 할 거니까 살짝 물에 씻어서 얹어줄게요. 예전에 썰어놨던 우엉도 더 더해서 지금 쌀 두 컵에 우엉이 거진 한 컵이 들어갔어요. 다시마를 한 조각 살짝 넣어서 일단 밥을 해볼게요. 이 자색 당근은 껍질째 먹는 게 좋다 그래요. 보통 다 껍질째 먹으면 좋다고 하잖아요. 근데 특히 이 자색 당근은 더 그렇다네요. 그래서 이 자색 당근을 사실 때는 이게 무농약인지 친환경인지 꼭 보고 사셔야 한대요. 크기는 별로 크지 않은데 이렇게 봤을 때는 자색 같지 않고 어 뭐 이런 시커먼 게 왔지? 그랬는데 씻어보니까 그래도 보라색이 잘 <laughs> 나오지는 않죠. 그래도 좀 색깔이 좀 나아지더라고요. 오늘은 두 가지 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제 친구가 유부를 너무 먹고 싶어 하는데 보통 조미유부 쓰잖아요. 근데 어, 친구 신장이 안 좋은 친구 같은 경우는 이게 간이 강해서 좀 꺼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유부 일반 왜 그냥 조미 안 된 유부 있죠? 이걸로 친구는 해주려고 해요.
이 유부 두 가지는 주로 인터넷에서 제가 구입을 하거든요. 일반 마트에 없을 때가 더 많아요. 뜨거운 물을 부어서 이 하얀 유부는 기름기를 살짝 빼줄게요. 한 이 정도면 한 끼 먹더라고요. 그냥 이렇게 잘라줄게요. 이렇게 보시면 그냥 자르면 이렇게 주머니가 만들어져요. 자색 당근을 한 컵 수북히 담았어요. 올리브유 반 티스푼 넣고요. 진간장을 반 티스푼 좀 안 되게 살짝만, 아주 살짝 간 된 거는 먹어도 된다 하더라고요. 근데 소금은 아무래도 강하잖아요. 그러니까 간장으로 아주 살짝만 간을 했어요. 전자레인지에 돌려줄게요. 일 분 돌려줄게요. 밥이 다 됐네요. 들기름을 조금만 넣고요. 간장을 아주 조금만, 사분의 일 티스푼도 안 넣었어요. 자색 당근 유부밥이 완성이 됐어요. 맛을 한번 볼게요. 정말 맛이 없을 것 같잖아요. 사실 저도 기대를 별로 안 했는데 유부의 고소함하고 다시마 살짝 넣었었잖아요. 그 다시마 향하고 간장 향이 확 느껴져요. 생각보다 맛있어요. 제 친구한테 칭찬받겠어요. 저처럼 당이나 콜레스테롤 수치를 신경 쓰는 분들을 위한 밥을 만들어 볼게요. 진간장을 좀 더 넣을게요. 자색 당근 두 컵에 진간장 한 큰술 넣었어요. 올리고당 삼분의 일 큰술 넣었어요. 올리브유 한 큰술 넣었어요. 얘도 전자레인지에 일 분 돌려줄게요. 일단 얘를 유부를 이렇게 짜줄 거예요. 밥에도 별다른 간 안 할 거예요. 유부 자체에 간이 많잖아요. 간을 많이 안 하고요. 밥도 유부의 반 정도만 넣을 거예요. 위가 많이 비었죠? 여기에 당근을 채워 넣을 거예요.
새싹보리 가루거든요. 살살 뿌려줄게요. 얘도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아까 버전보다는 훨씬 맛있고요. 이 유부피가 한 몫을 다 했어요. 그래서 밥에는 간을 아예 안 했잖아요. 그리고 당근에만 살짝 간을 했는데도 충분히 고소하면서 한 끼 식사로 충분한 유부밥이 완성이 됐습니다. 신장과 당뇨에 신경 많이 쓰이시는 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오늘 이 시간을 한번 마련해 봤어요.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색 당근이 오독오독하니 식감도 좋고 맛도 정말 좋네요.